이브이식스고요. 전면 디자인이 확 바뀌면서 좀 뭐라 그럴까, 많이 미래지향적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 지티 라인도 아닌데 좀 지티 라인처럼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, 메르디안 서라운드가 들어가 있고요. 실내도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공조기랑 이렇게 좀 일체감 있는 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갔고, steering wheel을 열선, 뭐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좀 눈에 확 보이게 이렇게 딱 해놔서 이런 것도 굉장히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센터 콘솔 이렇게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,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카메라, auto hold 카메라 또 볼 수가 있고, 이것도 무선 충전, 안쪽에 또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. 글로브 박스 공간도 이렇고 안쪽에 빌트인 메모리 카드 꺼내시면 되고요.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paddle shift도 센터 콘솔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, 어디 보자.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이 십이 볼트랑 십이 타입 충전 추가로 또 적용이 돼요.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, 이중접합도 들어가 있구나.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, 뒷좌석 열선 시트, legroom 굉장히 여유롭고, B pillar 송풍구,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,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, 뒷좌석에 송풍구는 안 들어가 있고요. tail lamp도 디자인이 싹 바뀌었고, 또 켜놨나? 아무튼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에도 뭐 특판차는 바로 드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특판차 같은 것도 원하시면 저 안내 드리겠습니다. 뭐 리스 렌트 특판이든 렌트 특판이든. 선루프도 굉장히 또 개방감도 굉장히 좋네요. 어. 왼쪽에 뭐 주차 브레이크 해제라든가 traction control이 들어가 있어요. 드라이브 모드도 이렇게 좀 바꾸실 수가 있고, 똑같네. 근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화면도 넓고요.
아, 변속기가 원래 다이얼이 있나? 기억이 안 나네. 일 회 충전 주행거리도 뭐 구십구 퍼센트에서 사백칠십칠 킬로미터가 갑니다. 주행거리도 굉장히 길게 가죠. 인터페이스도 바로바로 터치할 때 즉각즉각 응답도 하고, 세차 모드, 세차 모드도 있어요? 주행 모드, 빌트인 cam, 빌트인 cam 메모리는 이 글로브 박스에서 꺼내 사용하시면 돼요. 스포츠, 캘린더, 진단도 하실 수가 있고. 아, 전방 카메라구나. 전방 카메라도 있고.